왔다. 어, 물었다. 물었는데?
봤어?
어, 턱 했는데?
어?
와, 씨, 물었었는데. 잠깐만. 가져간다.
나이스.
아, 드랙!
개 큰데?
아, 드랙 풀렸어. 씨. 아이고, 빨리 들어야 돼.
개 큰데?
야, 고사목도 있네. 와, 얼마만이야.
와, 개 큰데?
우와. 야. 와, 크다, 크다, 크다.
개 큰데?
오.
무겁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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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봐. 야, 입술 개빨개.
바로 아금 잡았다. 와, 힘이 애가 존나 없다.
우와. 그러니까요. 그냥 끌려오네.
봐봐.
와.
사십오 정도.